학개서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구약의 소예언서 중 하나인 학개서입니다. 불과 두 장으로 이루어진 짧은 책이지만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학개서는 바벨론 포로 귀환 후 백성들이 고레스 왕의 조서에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 재건을 시작했으나 주변 적들의 비판의 목소리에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을 그때에 선포되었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믿는 예루살렘으로 복귀한 백성들은 곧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의 집요한 방해와 모함으로 인해 성전 공사가 중단됩니다. 중단된 기간은
약 십육 년이나 됐습니다.
또 백성들은 대적들의 위협과 더불어 가뭄과 흉년이라는 경제적 문제에 직면하자 영적인 열심을 잃고 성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자기 합리화하며 성전을 내버려두고 자기 집 짓기에 몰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이때 잠잠했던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 이 중단된 역사와 영적 침체를 깨우는 강력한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그로 인해 백성들은 하나님께 책망받고 또 격려받음으로 성전을 재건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그 메시지를 선포하셨습니다. 학개서의 핵심 메시지는 현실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는 네 번의 메시지를 선포했는데 그 핵심이 바로 일 장 팔 절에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는 명령입니다. 또 이 앞뒤로 책망과 약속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메시지를 보시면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면서 정작 자신들은 판벽한 집을 꾸미며 잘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이중적인 태도를 질책하십니다. 성전 건축을 미루고 자기 집만 힘쓴 결과로 그들은 징계를 결말로 맞이합니다. 일 장 육 절을 보시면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을지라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소홀히 할 때 우리의 수고가 헛될 수밖에 없음을 학개서는 깨우쳐 줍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고 말씀하시며 순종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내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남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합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하나님은 즉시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라고 응답하십니다. 이 약속은 어떤 크고 화려한 능력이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이, 이 마음이 하나님의 신실한 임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학개서에 나타나 있는 중심이 그리스도 중심으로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성전 재건은 다시 시작되었지만 백성들은 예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과 비교하며 낙심을 했습니다. 학개서는 이 낙심하는 백성에게 궁극적인 소망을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나중 영광이 더 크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당대의 스룹바벨 성전이 솔로몬 성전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이루어질 그 영원한 성전, 교회가 하나님 나라 영광을 더 잘 나타낸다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 칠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만국을 진동시키실 것이며 만국의 보배가 이 성전에 임할 것이다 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만국의 보배를 장차 오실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진정한 영광은 건물의 크기나 금은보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스룹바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총독 스룹바벨을 인으로 삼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 봉인할 때 이 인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언약의 신실성을 상징합니다. 스룹바벨은 다윗의 후손으로서 장차 그의 혈통을 통해 메시아 왕국이 세워질 것을 예표하는 약속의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세는 흔들릴지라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언약의 백성, 또 그 안에서 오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실 분이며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학개서의 메시지는 포로 귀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약속과 그 말씀을 깨우치는 내용들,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 이런 모습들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그의 나라와 의를 세우는 것이 곧 우리 모든 삶에 연결되어 형통하도록 만든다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면 지금의 삶이 형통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등한시한 채 판벽한 집에 거하는 것은 곧 하나님 없이 사는 축복 없는 삶, 또 그런 삶에 나타나는 사람의 한계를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학개서의 말씀은 외부의 어떤 공격도 하나님의 일을 막을 수 없을 뿐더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완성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초월자이심을 드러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학개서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겨 하나님을 더욱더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개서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집중하여 성전을 다시 재건한 것처럼 삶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 용기를 얻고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향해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짧지만 학개서를 묵상하며 우리의 삶에 이루실 그 하나님의 회복과 계획을 신뢰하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